네, 영화 소식 이어집니다. 지난 목요일에 개봉한 영화 한 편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바로 영화 아일랜드입니다. 인간 복제를 소재로 한 영화 아일랜드. 아일랜드의 다양한 볼거리는 무엇인지 알아봤습니다. 김기준 기자입니다. 지구에 일어난 재앙으로 대부분의 생명이 멸종한 21세기 중반. 자신을 지구 종말의 생존자라고 믿는 한 무리의 인간이 빈틈없는 통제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들의 유일한 희망은 오염되지 않은 유토피아, 아일랜드로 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꿈꾸었던 유토피아는 존재하지 않고, 그들은 엄격한 관리 속에서 장기를 제공하기 위해 길러진 복제 인간임을 깨닫습니다. 삶의 희망이었던 아일랜드는, 죽음을 상징하는 땅이 되고 제품이 아닌 인간이 되기 위해 그들은 필사적인 탈출을 시작합니다. 삶의 모두가 거짓일 거라는 의심. 누군가 자신의 기억을 조작했을 것이라는 가정을 이미 많은 영화에서 소재로 쓰인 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신의 삶이 복제 인간의 그것일 수 있다는 영화 '아일랜드의 가정'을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과학에 대한 공포이기도 합니다. 아, 아, 아 1억 달러의 제작비가 들어간 블록버스터 아일랜드는 지하 도시와 사막 도심을 가로지르는 폭해한 액션으로 여름방학용 영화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고 화려한 액션 뒤에 숨은 과학에 대한 공포, 최첨단 과학 기술의 산물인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들어진 이 영화가 과학에 대한 두려움을 주제로 삼은 것, 어쩌면 바로 그 점에 감독이 진정으로 말하려 했던 것이 담겨 있는지도 모릅니다. 와이 n 스타 김규중입니다.